대표자 관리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상단의 대표자 관리를 클릭해 주세요. 부서별 총결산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상단의 부서별 총결산을 선택해 주세요. 부서별 총결산을 통하여 부서별로 회사에 얼마의 이익이 발생됐는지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. 목록에는 등록된 모든 부서가 보여지며 그 뒤로 상세 내역이 보여집니다. 이 페이지를 통하여 부서 간의 업무 결과를 비교 분석할 수 있고, 상단의 기간 검색을 통하여 대표자님께서 원하는 기간의 부서별로 결과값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. 이상 부서별 총결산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